오늘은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3장 말씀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의 유혹에 넘어간 것을 이제 안타까워하면서 바울이 어제 본문에서는 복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오늘 본문은 처음 그리스도를 어떻게 너희가 믿게 됐는지 그 경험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라는 의미로 5가지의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1절부터 5절까지는 질문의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질문을 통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음을 설명하고요. 그리고 10절에서 14절까지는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설명하고 15절에서 18절까지는 사람들의 법을 통해서, 일반적인 법을 통해서 예를 들며 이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 저녁에 이제 토요일 본문으로 기도회 때 말씀을 보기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오늘 원래 단락은 5절까지를 보고 이제 6절부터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를 들어주고 또 구약 성경을 통해 예를 들어주고 그리고 인간의 일반적인 삶의 법에서 예를 들어주는 그 내용은 저녁에 우리가 저녁에 기도할 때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절부터 5절까지는 다 하나의 질문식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3장 1절에 보니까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이게 질문의 마지막 이거죠. 누가 너희를 꾀더냐. 그러니까 바울은 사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경전으로 읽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게 읽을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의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어조는 상당히 강하고 실제로 우리가 이런 말을 들으면 불편한 내용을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여러분에게 아, 진짜 어리석네요 라고 말한다면 아, 저 목사가 오늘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표현해서 그렇지, 야, 어떻게 너희 이렇게 어리석냐? 도대체 누가 너희를 꾀었길래 거기 넘어갈 수 있냐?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질문의 형식이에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핵심인 십자가의 그 사건을 너희가 그렇게 듣고 알았는데 어떻게 그 꼬임에 넘어가서 그 유혹에 넘어가서 그렇게 될 수 있느냐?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분명히 복음을 받아들였고 은혜를 입고 시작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지는 거죠. 우리가 간혹 이 바르게 믿음 생활을 하다가 이단에 빠지거나 잘못된 복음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런 안타까움이 있을 때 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빠져들 수 있느냐? 왜 거기 빠져들 수 있느냐? 라고 지금 말을 꺼내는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걸음 더 나가는 질문을 던집니다. 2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그래 한번 알아보자. 자, 질문해 볼게 라는 거예요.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그러니까 너희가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을 통해 예수를 믿게 되는 거잖아요. 성령을 받았는데 그 성령을 받을 때 생각해봐. 너희가 율법을 잘 지켜서 성령이 임했어? 아니면 말씀을 듣고 그걸 믿을 때 성령이 임했어? 라고 질문을 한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적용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율법의 행위를 가지고 말씀을 잘 지켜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사람이었을 때, 아, 너 정말 잘 살았구나. 내가 이제 너에게 가마. 이렇게 성령이 임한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역사를 경험했습니까? 우리는 당연히 후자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너무나 잘 알죠. 주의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했을 때 이들은 율법으로는 의롭지 않다는 자신을 보았고 말씀을 비춰보면 죄 덩어리인 자신을 볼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십자가가 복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었던 십자가를 그렇게 말씀을 듣고 은혜를 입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느냐? 그러면서 두 번째 질문이, 생각을 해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할 때 너희가 율법을 얼마나 지켰다고, 늘 온전히 지키지 못하여서 부족한 너희들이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 아멘 할 때 그때 성령이 임하지 않았느냐? 라고 지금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그리고 세 번째 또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우리가 시작할 때 결국은 시작점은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시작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해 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의 시작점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출발은 성령으로 해놓고 마무리는 뭘로 한다고요? 육체로 한다고요. 그래서 육체가 무엇입니까? 나의 의, 나의 힘, 나의 열심, 나의 율법을 지킴, 그것이 마치 구원의 의인 것처럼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우리 수요일 예배 때 그 책 나눔 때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몇몇 분이 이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가시는 그 시작점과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출발점인데 마무리는 나의 열심으로 끝나는 거예요. 나의 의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다가 실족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열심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심에 대한 은혜의 반응이 아니라 항상 이 율법의 행위, 나의 수고로움, 나의 의, 나의 자랑으로 마무리가 되어가면 항상 실족하게 돼요. 왜냐하면 나의 의가 무너지는 순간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왜 시작은 성령으로 했다가 마치는 걸 육체로 하려고 하느냐 라고 꺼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바울이 질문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분명히 성령으로 시작한 건 알겠는데 율법으로 마칠 거냐라고 하면 여러분 마치시겠습니까? 아닐 거 아닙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때도 성령의 출발점으로 하지만 우리의 신앙의 모든 여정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은혜 가운데 가는 것입니다. 나의 의로 만들어낼 수 있는 구원은 없고요. 처음 출발부터 말씀드렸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거나 성화되어가는 모든 과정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에 반응하면서 이루어가는 것이지 구원에 우리의 의가 작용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성령이었던 것처럼 우리는 마무리도 성령으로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열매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서 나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데 그 성령의 열매의 특징이 뭐냐? 우리의 어떤 성품과 같은 것인데 그 안에 사랑이 나오고요, 희락이 나오고요, 이렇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담겨져 나오는 거예요. 시작할 때도 성령이지만 마무리는 율법으로 할 거야 너희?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대답해야 되겠죠. 아니라고. 마무리도 우리는 성령으로 마무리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겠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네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이게 이제 우리말 성경은 항상 조금 이 번역 자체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이 부분 번역된 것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경험했는데도 그 모든 것이 다 헛일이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믿음 안에 서 있었던 그 시간들 속에 여러 고난들, 고됨들이 있었잖아요. 또 지금도 있겠죠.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죠. 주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힘겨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힘겨움으로 끝나지 않고 감사로 끝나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것으로 끝나고 회복됨으로 끝나니까 우리의 고백이 늘 즐겁고 감사하고 기쁨이 되고 간증을 하지만 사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신앙인들을 바라볼 때 다 하는 말이 뭡니까? 아니 우리 다 쉬고 자는데 도대체 그 시간에 왜 교회 가냐? 아니 그 에너지를 왜 거기 그렇게 쏟냐? 객관적으로 생각하면 엄청 힘든 일이에요. 아니 사람들 때문에 왜 이렇게 치이냐? 세상 사람들이 치이는 사람들과 만나서 자신의 인생을 단련하고 연륜을 만들어 갑니까? 아니죠. 잘 맞는 사람들끼리 연락하고 만나고 지내고 잘 안 맞으면 떨어지고 헤어지기도 하고 그게 일반적인 삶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이 교회라고 하는 곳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였는데 성격은 다 다르고 생각해보면 아, 안 맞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안 맞지만 함께 가야 하니 또 마음이 깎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살아갈 때 세상이 보면 이해가 잘 안 가죠. 아니 좋자고 교회 가는 거 아니니? 그게 일반적인 세상의 시각입니다. 나조차고 교회도 가고 예배도 드리는 건데 그렇게 힘들게까지 해가지고 무슨 교회를 다니고, 아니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그렇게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오는데 뭐하러 다니는 거냐? 라고 그들이 말하는 것은 바르게 본 거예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그런 일들이 자꾸 있어요. 기질도 안 맞기도 하고 또 왜 저 사람 표현을 저렇게 할까? 말투도 안 맞기도 하고 아, 나를 좀 나버려 두란 말이야. 어떤 사람은 또 성격상 그냥 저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뭐 여러 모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 그 일들을 왜 다 감당할까요? 복음이라고 하는 그 핵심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몸된 교회를 세우라는 그 뜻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수고로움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경험했는데 믿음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시간들을 함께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그런 수고로움이 있었는데 그게 다 헛된 것이었냐 라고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어떻게 헛되이 받았느냐? 그게 과연 헛된 것이냐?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게 헛된 것이라면 우리가 이렇게 살까요? 헛된 것이라면 우리가 이러한 걸음들을 걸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질문이 이것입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3절에서는 성령을 받은 것이라면 5절은 성령을 주셔서 너희 가운데 능력으로 행하시는 것. 이건 성령을 받은 건 출발이라면 우리 가운데 살아갈 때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는 것.
우리가 율법의 행위 때문에 능력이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주의 길을 믿는 자로서 살아갈 때 성령의 능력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잘 못 살기도 하고요. 때로는 부족함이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능력으로 공급해 가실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때로는 온전하지 못하고 또 부족할 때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모가 새로운 날이 시작할 때 또 공급하고 힘을 주지 않는다면 그 아이들이 어떻게 성숙하며 온전한 사랑을 먹고 자랄 수 있겠습니까? 자랄 때 물론 좋을 수 있죠. 그에 합당한 은혜가 분명히 있어요. 성경에도 그렇게 말씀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근거가 아니에요. 살아가는데. 결국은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걸 알아요. 은혜로 산다라는 말은 자격이 안 되는데 주신다 이 말 아닙니까? 율법의 행위로 주신다 이 말은 자격이 되니까 그럴듯하니까 너희가 오늘 이 정도 했으니까 내가 오늘 능력 줄게 이 말인데 그게 아닌 거 너무나 잘 알잖아요. 모여있는 우리들이 어제 삶을 돌아보면 아, 이거밖에 안 되는데 그런데 오늘 하루 우리가 또 뭘 구합니까? 능력을 구하잖아요. 주의 은혜를 구하잖아요. 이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율법의 행위 때문입니까? 아니죠. 물론 우리가 선하게 잘 살아야 하지만 그것 때문에 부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마땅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공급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듣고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한 절 한 절마다 5가지 질문을 하면서 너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이 십자가의 의와 함께 너희에게도 할례가 필요해. 너희도 율법을 지켜야 그게 구원이 되는 거야. 라고 말하고 가져왔는데 잘 생각해 봐. 너희를 그렇게 꾀는데 어떻게 그 십자가의 은혜를 입었던 너희들이었는데 거기 넘어갈 수 있니? 잘 생각해봐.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였니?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할 때였니? 이 질문들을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하면 단단해지는가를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로 이 신앙의 삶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면 항상 구원의 자격이나 내가 구원받은 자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는 믿음 안에 서 있는가, 그런 것들이 계속 흔들려요. 그런데 이 구원의 출발점이 하나님이 하셨어라는 것으로 다져지기 시작하면 날마다 은혜가 돼요. 아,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시다니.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가 믿음의 자리에 있다니.
내가 정말 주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그 무엇에 근거한 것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와 하나님의 의의 믿음의 근거를 두면 우리는 매 순간마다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의에 믿음의 근거를 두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매일 저녁마다 고민하게 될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나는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 맞는가? 내가 성령의 사람이라 말할 수 있는가? 왜 그런 질문을 던진다고요? 성령으로 출발한 이 은혜의 말씀으로 듣고 출발한 십자가의 의가 아니라 나의 의로 쌓아놓은 것이 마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이처럼 생각하면 늘 흔들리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질문이 저에게 던지는, 여러분에게 던지는 질문이 되고 또 말씀을 듣는 모든 여러분들의 마음에 던지는 질문이 되어서 우리의 출발점부터 다시 한번 또 생각해보며 우리의 구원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